네가 날 이길 수 있나? 세덤 메카드! 바라방 간다. 세덤 메카드 바라방 쥐우. 다 함께 싸우자 에반. 메카니멀 고! 마음껏 싸워라 에반! 쥐, 쥐, 팍! 쥐용! 날 위해 싸워라 타나토스! 메카니멀 고! 쥐용! 가라! 빡짝! 니용! 빡! 징, 징, 슝, 팍! 빠우! 이자! 어, 징, 징, 홍, 징, 으까, 히하, 히, 빠! 하하. 띠용! 붕! 뚜! 뚜둥! 둘 다 너무 개짱해! 너무나 똥질인 것 같아! 가슴이 웅장하다! 난 오늘 양치안에 더 세거든. 난 오늘 똥 안 닦아서 더 세거든. 네가 날 이길 수 있나? 자, 똥이나 닦고 자라. 너희들 날, 미안. 이 자식이 감히 나를 도발해? 헛소리 할래? 아, 됐고. 암흑의 해골병사 네크로메타! 슝, 띵, 슝, 징, 피숑, 으아, 뿌! 나와라 나의 아가들아. 저걸 어떡해 이거? 뭐 뭐야? 한 명씩 들어와. 이야! 한 명씩 들어와. 이렇게 빡짝 빡짝 있다. 뽕. 으아 히하. 뿡. 슈아 팡. 발짝이 뛰어. 에반이 점점 미쳐가고 있어. 저러단 에반이 장애인이 되고 말 거야. 그 공격. 근데 에반이 너무 잘 싸워서 오줌을 지렸지 뭐야? 뿌아! 다 들어와. 거기 아들레 레드 스매시. 뿅 쭝쭝. 자, 간다. 뚜아!
촥! 왜 안 맞는 거야? 간다, 다시. 어우, 요즘에 벌레를 많이 잡아서 다행이다. 안 돼. 아, 이건 왜 이렇게 세? 다시 공격! 야부! 안 돼! 어! 나도 지금 치명상을 입었잖아. 잠깐만, 지금 에반이 이제 곧 장애인이 되고 말 거야. 에반이 진짜 장애인이 된 거야? 아니야. 지금 괜찮아, 싸울 수 있어. 간다. 야! 빠! 너도 정신 차려라. 뭐가? 에이. 오케이, 좀 있으면 이제 니 돈 낼 거다. 치킨 사야 된다. 이제 봐주지 않는다. 또 Final Ability Spark 장전하라. 아무리 내 쥐를 고막 터질 것 같네. 이씨. Multi Spark 쫑띵쫑. 허, 이 세상의 모든 전기들아 나에게 힘을 줘. 어, 저 뭐야?
글쎄, 뭘까?
에이, 이제 우리 차례야.
네가 생각해봐라.
번개처럼 빠르게 슈퍼드 얼음칼 Blizzard Sword Final Ability 대지를 띵동시켜라. 펑크래시. 나도 언젠간 손오공이 될 거야. 나의 치킨 값이 아까우니까. 에이, 가라 에본, 가라 원기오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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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 안돼, 내 원기오. 가라 얼음칼.
조이.
이제 어?
이제 네 치킨.
뭐야 이씨. 야! 너 치킨 안 사주려고 그런 거지. 도망치지 마. 어, 뭐야? 어? 어? 안 돼. 죽일 순 없어. 얼음칼 내려 치킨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긴. 널 죽이려는 거지. <laughs> 네 치킨 이제 다 내 거야. 똥똥똥. 꽉. 안 돼, 내 치킨!